김영철 사장 발견! 그런데
너 이런 거 버렸어.
연신 쓰레기 줍기에 열심입니다.
와, 칭찬받으려고 노력하시네.
그렇죠. 내가 있을 때는 계속 하죠.
저래도 안 줘요.
내가 집에서 청소하듯이 사무실 주변 청소하는 건 당연히 해야 될 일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지금 왔어요.
사장님, 안 추우세요?
추워. <laughs> 애 잘 크죠?
아.
쓰레기 줍는 사장을 보고도 직원들 누구 하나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진짜 경비 아저씨처럼 천연덕스럽게 안부 인사까지 나누는데요.
그러니까 저게 매일이라는 소리네요.
대단하신 것 같아요. 대표님 자리에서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게 제 생각에는 약간 좀 고정관념을 좀 깬 분이셔가지고.
김영철 사장의 요상한 행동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제철스!
제철수 저 있던데.
예!
우렁찬 사장님의 부름에 한달음에 달려가는 직원. 무슨 문제라도 생긴 걸까 싶은데요.
야, 이 라디아 연대기 읽어봤어? 아, 그래요? 목소리가 커요? <laughs> 제가 군인 출신이다 보니까 목소리가 좀 큽니다.
<laughs> 모르시는구나.
<laughs>
군기 가득한 육군 김소령이 사회에 나와 제일 처음 한 일은 바로 지위를 버리는 일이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원칙주의자거든요.
맞다.
근데 회사를 경영을 함에 있어서는 내가 그 모습을 보이면은 다들 내 근처에 안 오더라고요. 또 안 올 것이고 좋은 문화가 좋은 기업으로 될 수 있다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느꼈기 때문에 저를 많이 변화시켜 온 것 같아요.
직원들과 가까워지기 위해 회사의 담과 벽을 허물었다는 김영철 사장. 그리고 또 하나, 달에 한 번 특별한 선물을 하기 시작했는데요.
직원들은 도움이 될 만한 이야기들을 다 정리해가지고 매월 보내고 있는데 2019년 7월 달부터 지금까지 매월 한 번도 빠지지 않고 보낸 것 같아요.
2년 넘게 빠지지 않고 보내온 편지들. 그 안에 담긴 진심은 바로 함께 가자는 믿음이라는데요.
맛과 품질을 최상의 상태로 만들기 위해 혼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들과 항상 창의적이고 소통하는 이비가푸드를 만들 것을 약속합니다.
내가 먼저 다가가지 않는다면 직원들은 더 다가오기 힘들다는 걸 그간의 경험으로 알게 됐다는 김영철 사장. 그렇게 먼저 한 걸음 다가서면 직원들은 흔쾌히 두 걸음 다가와 주었습니다.
저게 쪽지를 남기네요.
매일 보내고 나면 답 준 거예요, 지금. 직원들이 이렇게 반응해주면은 더 잘하고 싶죠. 더 좋은 걸 만들어주고 싶고 또 다음 달에는 더 좋은 이야기 많이 해주고 싶고 그렇습니다.
하지만 회사를 위해서라면 늘 좋은 사람일 수만은 없겠죠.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잘 지냈수? 예. <laughs> 점검하지.
김영철 사장의 매장 불시 점검.
아, 점검을 다니시는군요.
위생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 매 눈으로 주방을 둘러보는데요.
양파는 뭐예요?
아우, 저분들 떨리시겠어요.
이거 손님들 달라고 할 때?
업무 모드의 김영철 사장은 누구보다 엄격한 사람이라는데요.
일단 긴장하다 보니까 그 관리도 오히려 더 계속 이루어지는 것 같고 업장 운영하는데 그게 훨씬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의 매장 점검 결과는?
매장 상태 좋아. 이제 짬뽕 맛 좀 봅시다. 맛있게 좀 만들어 봐요. 예.
맛으로 사람과 세상을 풍요롭게 만들겠다는 큰 포부가 있는 만큼
아, 근데 요식업은 정말 이 관리를 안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김영철 사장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 바로 짬뽕 본연의 맛인데요. 지금까지 수백 번은 냈을 짬뽕 그릇이건만 오늘따라 왜 이렇게 떨리는 걸까요? 쫄깃한 면 상태 한 번, 매콤한 국물 상태 또 한 번. 사장님, 평가는요?
맛있어.
아, 저기 가보고 싶은데?
맛있다.
직원과 함께 성장하는 것이 가장 큰 즐거움이라고 말하는 김영철 사장. 그의 바람은 단 하나입니다.
정말 말로만 이렇게 직원들을 위한다, 말로만 회사를 위한다 이런 게 아니라 아, 저 사람이 진심을 다해서 일을 했던 사람이다. 그리고 직원들이 잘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데 도움을 많이 줬던 사람이다. 라는 정도로 기억되면 저는 행복하지 않을까요?
쉴 땐 친구처럼, 일할 땐 전우처럼 직원이 행복해하는 그날까지 사장님의 도전은 계속됩니다.
제가 전문 경영인이라서 다른 말 재밌는 이야기 할 게 별로 없어요. 근데 소통에 대해서 이야기 좀 하려고 합니다. 제가 잠깐 소개드린 바와 같이 저는 육사를 나왔고요. 17년을 군인으로 살았거든요. 군인, 군대, 전쟁을 이기기 위해서 준비하는 집단입니다. 그래서 목표를 정하면 반드시 달성해야 되고 원칙을 정하면 끝까지 지켜야 되고요. 그래서 제가 그 군 생활 동안에 배운 것 때문에 원칙주의자가 되었고요. 하면 된다는 생각을 참 많이 했었어요. 특히나 군 생활할 때는 하면 된다는 생각 가지고 좋은 성과도 많이 냈기 때문에 하면 된다가 다 되는 줄 알았습니다. 근데 전역을 하면서 사회를 나오려 하니 참 어렵더라고요. 아무것도 준비가 안 돼 있으니. 그런데 그때 고등학교 친구 한 명이 자기가 햄버거 사업을 하고 있는데 같이 해보지 않겠느냐고 제의를 해줬습니다.
제가 그 당시까지 햄버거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요. 과연 돼? 라는 고민을 잠깐 했는데 아니야, 이건 한번 해보자 라고 하는 도전 정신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들어갔습니다. 그러면서 매장을 그 당시 10개 있던 매장을 105개까지 발전을 시켜 확장을 시켰는데 그러면서 참 어려웠습니다. 제일 어려운 게 뭐냐면은 군인처럼 명령하면은 일사불란하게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렇죠.
어떤 데 인사명령을 내면은 그 매장 저 안 갈랍니다. 저 못 가요. 라고 거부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살아왔던 하면 된다가 아니라 하면 전부 다 되는 건 아니구나 라는 걸 그때 배웠고요. 손자는 또 다른 말로 상하 동력자 성이라고 그랬습니다. 상하가 똑같은 마음을 가진 부대는 승리한다는 겁니다. 그 상하가 똑같은 마음을 가지려면 가장 중요한 게 저는 신뢰라고 봤습니다. 근데 신뢰를 만드는데 가장 좋은 도구는 소통입니다. 저희 이비가푸드가 근본에 이렇게 좋은 상을 받게 된 것도 결국은 좋은 직원들이 좋은 소통 제도를 가지고 좋은 결과를 만들어냈기 때문에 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앞으로도 저희 모든 임직원들이 함께 좀 더 좋은 소통 시스템을 만들고 소통 문화를 만들어서 더욱 발전시켜 나간다면은 직원들도 행복하고 우리 가맹점 사장님들도 행복하시고 고객님들도 행복하고 즐거운 외식 프랜차이즈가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게 될 수 있도록 함에 있어서 저와 저희 직원들이 다 같이 노력할 것을 약속합니다. 감사합니다.